안녕하세요, 김홍기입니다. 요즘 엄청 어렵죠. 코로나다 뭐하다 사람들이 이제 전부 다 위축이 돼 갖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시기에들 다들 자영업이든 사람들이 다 위축되고 장사가 굉장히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재능기부 차원으로 장사가 잘 되는 톡톡톡 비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손님이 있다 없다 막 기복이 지고, 또 이 장사의 편차가 굉장히 기복이 지는 집들에게 해당되는 비법입니다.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먼저 재료 준비가 있어야 되겠죠. 재료는 좁쌀. 그런데 이게 차조가 아니고 메조예요. 그러니까 차조 메조를 잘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 좁쌀을 보다 보면 녹색 빛깔이 이렇게 푸르스름한 녹색 빛깔이 도는 것이 차조, 노란 빛깔 병아리들이 보통 먹는 그런 좁쌀이 메조입니다. 그래서 많이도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준비할 때는 한 번 쓸 게 이제 밥 공기로 한 반 정도 그렇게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소고기 말고 돼지고기를 하나 한 근 사세요. 그래서 깍둑썰기로 돼지고기를 썰어서 한 엄지 손가락 반 정도 되게 돼지고기를 썰으세요. 그리고 막걸리, 요렇게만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요즘들은 막걸리가 뭐가 병막걸리도 있고 또 캔막걸리도 있잖아요. 캔막걸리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장사할 때, 문을 열자마자 오픈 준비할 때 좁쌀을 한 주먹 정도 되게, 보통 종이컵에 반 정도 되게 해서 물을 붓고 푸르륵 그냥 끓입니다. 한 1, 2분, 1, 2분 정도 끓이면 너무 좁쌀이 푹 퍼져 갖고 진짜 밥처럼 될 때까지 말고 그냥 흐슬흐슬하게 다 퍼질 수 있을 정도로 한 1, 2분 정도 끓여서 이제 일회용 용기에 놓고, 깍둑썰기를 한 고기 한 8점에서 10점 정도를 또 일회용 접시에 담습니다. 그리고 막걸리를 따서 놓고, 가게 문, 이제 우리가 나갈 적에 보통 보면 이제 오른쪽이고, 들어오는 사람이 볼 땐 문에서 왼쪽 부분에 있게끔 쟁반에 받쳐서 사람들이 보기에 좀 그러니까 신문지로 덮어 놓든 아니면 조그마한 상자가게 조밥, 고기, 막걸리 이렇게 상자가게 놓고 살짝 덮으면 안 보이겠죠. 그렇게 장사 초반에 시작을 해서 장사가 끝나고 집에 들어갈 무렵에 조밥은 흐트러서 뿌려버리고 고기도 던져버리고 막걸리도 휘휘 뿌려버리세요. 가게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다가. 그렇게 일주일 동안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건 어떤 의미를 갖느냐? 가게 자체에 들어오는 어떤 부정한 기운이나 그러니까 가게에서 들어왔을 때 뭐 나쁜 기운들, 수비라든지 영산이라든지 어떤 상문이라든지 가게의 주인이 자신의 어떤 사주로 뭐 기복이 지거나 재수가 없는 일이 아닌 외부적인 여건으로 인해서 어떤 귀신이 따라붙어서 가게가 재수가 없다든지 어떤 이상한 손님이 왔을 때 따라와서 재수가 없다든지 이런 경우를 다 풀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사실 굉장히 효과가 있을 거예요. 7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너무 자주 하시면 안 되고, 또 이것을 갖다 했을 때 이렇게 비방매기를 했을 때 좀 기다리셔야죠. 사실 우리 진통제를 먹어도 어느 정도 시점이 돼야 그 진통제가 퍼지고 또 약효를 발휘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사실 성격이 너무너무 급해요. 우리나라 사람들. 물론 저도 급하지만 금방 내놓고 왜 효과가 없나, 금방 내놓고 오늘 아침에 해놓고 오늘 밤에 장사가 왜 안 되지? 이렇게 하는 건 절대 불법입니다. 그리고 또 너무 자주 연달아서 하시는 것도 별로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들도 효과를 누리시고 무언가가 장사가 사람들이 모여든다, 괜찮다, 이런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비법대로 해보시고 만약에 효과가 없다 그러면 제가 2탄을 바로 연이어서 내보내겠습니다. 여러분들 김홍기 많이 찾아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이걸 하고 나서 너무 그렇게 막 조바심 내지 마시고 조금 기다려보세요. 그러면 만족하는 결과가 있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